네, 오늘은 예고했던 대로 카드 스프링. 카드 스프링이 뭐냐? 카드가 이렇게 싹 움직이는 거죠. 이걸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어, 어렵진 않은데 어려운 기술입니다. <laughs> 약간 손이 힘이 엄청 많이 들고요. 손이 아플 정도로 연습을 해야 자연스러워집니다. 네, 저번 강좌 때 패닝을 했었잖아요. 어, 한 장 뒤집혀 있네. 음. 이 기술처럼 얘도 느낌이 중요합니다. 어, 연습량도 많아야 돼요. 자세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자세는 엄지손가락 뒤에, 그리고 나머지 손가락 검지, 중지, 약지, 소지는 음, 위로 이렇게 잡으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로 누를 거예요. 카드가 이렇게 아치형으로 돼야 돼요. 어, 힘이 엄청 드는 기술입니다. 제 손이 아마 떨리는 걸 보실 거예요. 네. 이만큼 힘을 줬으면 카드가 구겨지면 힘을 조금씩 풀면은 카드가 이렇게 이동을 하겠죠. 음. 힘을 꾹 주고 아치형 만들어서 손을 놓게 되는 겁니다. 처음에는 이 정도 거리도 힘들 거예요. 이 정도 거리도. 어, 카드가 막 이런 식으로 온갖 사방으로 다 튈 거거든요. 그래서 연습하실 때 좀 그런 걸 줄이려면 카드를 처음에 조금, 왜냐? 난 손아귀에 힘이 없으니까. 처음에 하면 손아귀에 힘이 없단 말이에요. 네, 손이 너무 아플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소량으로 카드를 구겨서 거리도 좁게 좁게 연습하세요. 이렇게 좁게 좁게 이렇게 연습하다가 어, 나 조금 되는 것 같아 그러면은 카드를 좀 더 들고 와서 이렇게 또 더 들고 와서 어, 나 이제 좀 잘 되는 것 같아 그러면은 거리도 이렇게 늘려서 연습을 하면 됩니다. 음, 이게 전부입니다. 뭐 더 이상 제가 설명할 수 있는 것들이 없어요. 음. 카드를 구긴 상황에서 아래로 힘을 받고 있죠. 여기서 힘을 놓게 되면은 어, 카드가 이런 식으로 나가는 겁니다. 네. 엄지가 꾹 눌러주면서 얘를 거쳐서 이렇게 얘네 내 손가락이 걸리는 게 좀 풀리는 느낌으로 이렇게 쭉 주는 겁니다. 연습이 완전히 다 되면은 음, 카드 한 벌을 가지고 자세를 잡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연습만이 살 길이다. 네, <laughs> 아시겠죠? 어, 저번 강의처럼 음, 느낌이 중요한 기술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어, 내가 느껴야 돼요. 아, 이 정도 굽히니까 이 정도 거리에 이렇게 날아가더라. 카드가 이런 모습으로, 아, 내가 이 정도 힘을 안 주니까 카드는 여기밖에 안 날아가더라. 이런, 이런 느낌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네, 카드 스프링. 음.
스프링 하면은 뭐 용수철이란 뜻이 있죠. 용수철이 튀어오르듯, 음, 옛날에 그런 장난감이 있을 거예요. 용수철 모양이 이렇게 슉 하면 무지개 색깔 있는 슥 반대손으로 옮겨가는 그런 느낌과 비슷한 기술이죠. 네. 좀 더 화려하게 하고 싶으면 동작이 이렇게 왼손도 슉 이렇게 같이 움직이면 조금 더 화려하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소리도 많이 나는 기술이고 뭐 모션 자체가 크기 때문에 관객들이 아주 좋아하는 기술이거든요. 네, 연습 많이 해서 저처럼 좀 자연스럽게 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에도 재밌는 강좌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